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네, 안녕하세요. 중국 담당하는 정정영입니다. 벌써 2월이 이제 중순을 훌쩍 지나간 상황이고요. 중국의 주가는 주요 지수들은 살짝 옆으로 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1월 말에 춘절 연휴 끝나고 비슷한 흐름이 계속되는데요. 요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명히 리오프닝 주식에 쏠려있던 수급이 이제 다른 쪽으로 좀 퍼져가는 과정 중에 나타나는 걸로 보이고요. 특히나 지난주, 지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화제였던 챗GPT가 중국에서도 엄청나게 열풍이었고요. 그래서 관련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나 나아가서 반도체 이런 섹터들이 사실은 그 챗GPT랑 어울릴 만한 것들이 아닌 것도 다 붙어서 좀 급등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또 이제 하루 이틀 하한가를 맞거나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주가 전체적으로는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의 과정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중국은 3월 양회 이후에 계속해서 실적이 발표되는 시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다 끝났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그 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구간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과열의 느낌이 있는 주식들, 종목들이 먼저 흔들려 주는 게 저는 오히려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컨셉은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럴 때일수록 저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연간으로 봤을 때 지금이 소비재를 매집하기 훨씬 더 좋은 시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건 2월 달에 나온 1월에 중국의 주요 지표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핵심인 대출과 금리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중국의 기준금리격으로 해석이 되죠. 제가 작년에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중국의 LPR입니다. 1년물이랑 5년물로 나눠져 있고, 1년물 같은 경우에는 단기 소비 대출, 5년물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대출에 연관된 중장기 대출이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이 LPR이요, 지금 6개월째 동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달에 이어 2월 달에도 동결이 됐고요. 이 LPR의 선행지표로 볼 수 있는 MLF 금리, 중기 유동성 지원 창구라는 이제 인민은행이 사용하는 유동성 지원 도구죠. 여기에 금리가 이미 지난주에 금리가 동결이 되면서 사실 LPR 기준금리 역시도 동결될 것이다라는 의견이 다수 우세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금리가 6개월 연속 동결된 게 시장의 큰 이슈로 작용을 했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금리를 동결시켜서 움직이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지난해 말부터 말씀드렸던 게, 올해는 굳이 중국 정부가 이 P라는 관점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내리는 정책은 굳이 쓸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이미 다른 나라들과 달리 초저금리로 유지가 되고 있었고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대출을 받지 않고 부동산 가격이 유의미하게 저점을 다지거나 반등하려는 시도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2월 달에 나온 1월 달 데이터에서 이게 조금씩 변화해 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대출 내용이에요. 1월 중국의 신규 대출이 전년 동월 대비 30% 이상 급증했습니다. 근데 요걸 뜯어보니까 누구 중심으로 많이 늘었냐면 기업 쪽이었어요. 기업이 한 67%, 8% 정도 늘었고, 근데 제가 방금 성장률 30% 정도라고 말씀드렸죠. 반면에 가계는 한 70% 정도 가까이 빠졌습니다. 근데 기업 대출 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걸 상쇄하면서 전체 사이즈는 30% 정도 늘어나는 효과를 발휘를 했는데요. 방금 제가 기업과 가계를 따로 나눠서 말씀드렸고, 이 중장기 대출이 기업에 미치는 영향과 가계에 미치는 영향은 완전히 다릅니다. 기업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중장기 대출이 늘었다라는 건 단순히 사업 계획에서 끝난 게 아니라 이걸 실행으로 옮겨도 된다라는 결정이 내린 것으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사실 작년에도 말씀드렸던 건데, 기업들이 경영 환경이 너무 안 좋고 코로나 때문에 뭘 해야 될지 모르고, 특히나 빅테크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정부의 규제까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기업들이 함부로 자금을 조달을 해서 뭔가 새로운 사업을 늘리거나 아니면 사람을 더 뽑거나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작년 말부터 중국 정부가 본격적으로 친시장 정책을 내놓기 시작을 했고, 기업들이 먼저 가계보다 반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이제 더 이상 중국 정부가 특히나 민간기업 중심의 경제를 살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기업들도 1년, 1년 반, 2년 동안 가지고 있던 사업 계획을 이제는 진짜 실행에 옮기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실행에 옮겨야 되는데 최근 2, 3년 동안 벌어들인 돈이 없으니 은행의 대출을 저금리로 받아서 이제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경제 선순환의 첫 번째 시작이 이제 막 발걸음이 시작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점차 중국 경제가 어느 정도 속도로 회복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점차 예민하고 민감하게 반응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아직 개인적으로 이제 막 발걸음을 뗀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부분이 시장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와 실물 경제와의 어느 정도 괴리는 시장에서 용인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던 사이클이 이제 막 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작년 말부터 말씀드렸던 어느 정도 돈을 계속 벌어왔던 기업들은 분명히 작년보다 돈을 조금이라도 덜 벌면 아주 크리티컬하게 시장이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계속 적자라든가 계속해서 이익이 감소했던 기업들이 이제 turnaround 관점으로 진입하기 시작한다면 이 기업들에 대한 valuation은 사실 앞서 말씀드린 그런 산업군에 있는 기업들보다 훨씬 더 세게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최근에 주가 조정을 끝내고 이제 다음 상승 턴에서 나타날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괜찮아졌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계 부분의 중장기 대출은 급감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70% 줄은 건데요. 가계 부분의 중장기 대출은 일반적으로 부동산 대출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길게 이제 갚아나가는 시기를 길게 가는 건데요. 그래서 부동산이랑 연관지어서 많이 말씀드리는데 가계의 대출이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늘지 못했다라는 점은 아직까지 부동산 시장에 대한 개인들의 그런 심리는 완벽히 회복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가계의 이런 부동산 투자 심리가 살아나려면 중국 정부가 부동산 가격을 올리겠다라는 의지를 명확하게 보여줘야 되고 나아가서 조금씩 이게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1월 달에 중국의 부동산 가격입니다. 1월 중국의 부동산 가격 데이터가 발표가 되고 어느 정도 시장에서 관심이 많아졌어요. 왜 그랬냐면 물론 전년 동월 대비로는 여전히 마이너스입니다. 여전히 마이너스 2% 정도 되는데 전월 대비 중국의 부동산 가격 지수가 1년 만에 다시 마이너스 구간을 탈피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뭐 0.1%, 0.2% 오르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계속 떨어지다가 이제는 바닥을 다지고 점차 올라가는, 그러니까 플랫인 거죠. 전년 동월 대비 0%를 기록을 하면서 드디어 중국의 부동산 가격 지수가 작년 연말부터 바닥을 계속 다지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우상향하는 그림으로 나타날 것 같다라는 기대가 조금씩 살아나는 거죠. 물론 이 부동산을 사들이는 주체 그리고 가격을 조정하는 주체가 아직 완벽히 100% 가계가 아니기 때문에 아쉬운 점은 있지만 가격이 먼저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 간다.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가격이 떨어지는 폭이 줄었다, 그러니까 낙폭이 줄었다, 혹은 거래가 늘었다라는 뉴스가 나왔다 안 나왔다 이렇게 반복이 되는데요. 사실 몇 달 전만 하더라도 가격의 낙폭이 점차 커지고 있다. 반대로 그 거래 건수는 더 빨리 줄고 있다는 얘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부동산을 바라보는 저희의 그런 투자 심리 자체가 굉장히 위축이 됐었는데 사실 최근 들어서 조금씩 뭐 부동산 가격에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 혹은 거래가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저희도 슬슬 우리나라 지금 부동산 시장이 변화가 나타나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구간인 거죠. 중국도 지금 그 구간을 통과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계속 제가 다른 나라들과 중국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중국은요, 3년 동안 이런 이슈가 아예 없었습니다. 3년 동안 내가 내 집의 문을 열고 나가는 것조차도 힘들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중국에서 이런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은 우리나라에서 이 부동산 시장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3년 동안의 침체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럼 적어도 지금 상황에서 부동산 가격의 낙폭이 더 커지지 않고 적어도 계속해서 바닥을 다지려는 시도가 나타난다면 이번 1월 달에 가계 중장기 대출은 전년 동월 대비 70% 급감했지만 이 급감한 폭이 점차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것이 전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숫자가 플러스로 전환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지금 2, 3년 동안 계속해서 떨어졌던, 계속해서 커졌던 이 낙폭이 줄기 시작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중국의 경제가 어느 정도는 활성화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지난해 말에 이런 기대를 가지고 주가가 크게 올랐다가 1월, 2월 달에는 특별한 데이터 발표가 없어서 옆으로 기고 있는데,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대출 수요라든가 혹은 중국의 부동산 가격 지수가 어느 정도 이제는 하락 사이클이 아니라 적어도 바닥을 다지는 사이클에 진입을 했다라고 저희가 평가를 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작년 11월부터 올라갔던 이 기대가 다시 한번 최근에 조정을 끝나고선 반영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2분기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 시즌을 겪으면서 과연 그 기업들이 2분기 이후부터는 어떤 가이던스를 줄 건지, 어떤 식으로 본인들의 사업을 확장을 하고 어떤 식으로 다시 사람들을 채용을 해서 사업을 확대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정말 이제는 중국 경제가 완전히 살아나는 텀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개별 종목에 조금 더 신경을 더 많이 쓰고 실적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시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분기 이후에나 사람들이 훨씬 더 뚜렷하게 목적성을 가지고 볼 것 같고요. 그 전에 저는 아직까지는 기대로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에 1월에 그런 부동산 가격 지수라든가 대출 지표가 워낙 좋다 보니까 제가 이제 촬영하고 있는 화요일인데요. 오늘 아침에 로이터 통신에서 어떤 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떤 얘기였냐면 1월 달에 그 대출이 워낙 급증하니까 중국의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오히려 이를 모니터링할 정도로 엄청나게 대출 수요가 강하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걸 규제하겠다라는 건 아니겠지만 인민은행, 중국 정부가 생각하는 대출 수요보다 훨씬 더 강한 대출 수요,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지금 훨씬 더 강하게 당기겠다라는 의지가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저희가 긍정적으로 해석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한 2주 정도 있으면 3월 초에 중국의 양회가 열립니다. 분명히 양회에서는 지금의 이런 시장 수요를, 이제 막 불이 지펴지기 시작한 시장 수요를 더 자극하기 위한 정책이나 코멘트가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조정 기간을 오히려 저는 중국의 소비 관련된 종목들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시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중국이 많이 올랐다가 옆으로 기다 보니까 벌써부터 중국의 매력이 떨어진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많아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렇게 끝맺음을 비슷하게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덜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덜 빠지고 있다라는 것. 시장이 옆으로 기고 있는데 사람들이 더 이상 시장에 떨어지지 않고요. 시장에서 벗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유지가 되면서 옆으로 시장이 긴다라는 건 오히려 섹터 로테이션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라는 거고, 그게 단기적으로는 챗GPT, 맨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챗GPT라는 단기 테마에 수급이 쏠려 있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해소가 되면서 저희가 계속해서 고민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했던 부분이 다시 한번 반영되는 시기가 이제 2월 말 양회를 거치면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다시 한번 불장이 빨리 찾아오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